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증시는요, 여전히 글로벌 포트폴리오 투자 자금의 본격적인 유입 없이 영역별로 손바뀜만 좀 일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위츠 종목입니다. 자, 신규로 상장한 종목인데요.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 지금 맥을 못 추고 있잖아요. 과연 그렇다면 오늘의 신규 종목 중에 위츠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제 영상 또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 시초가 얼마였어요? 자, 6,780원으로 시작한 이 흐름이 고가 23,850원 찍고 저가 6,500원 내려왔다가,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현재는요 14,690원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래요. 자, 이 종목 바로 전력과 관련된 전력 전송, 자, 솔루션 전문 기업인데 이날 6,780원에서 시초가 형성한 뒤에 장 초반부터 사실 큰 폭의 변동성을 보였던 종목입니다. 일반 공모주 청약을 실시한 결과에서도 223.16대 1을 기록했는데 일반 청약에서 증거금이 약 얼마였어요? 2690억입니다. 여러분 시총 1000억짜리가 1조 8천억어치 터진 겁니다. 그래서 얼마였어요? 23,850원까지 갔다가 11,000원까지 내려갔다가 올렸는데 내일 무조건 기회 주죠. 네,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자고요. 시간에서 최소 1에서 한 2% 정도 갭상하면 무조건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일 최소 5에서 한 10% 떠서 시작 후에 문 닫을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거래대금 보니까요, 이거는 뭐 삼성전자, 자, 삼전을 이겼습니다. 거래대금이 1위예요. 그래서 보통 최근에 상장주 중에 얘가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그도 그럴 것이 요즘 상장주도 죄다 5분의 1 토막 기본이잖아요. 얘는 많이 떨어져 봤자 자, 6,000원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기에 자, 이 종목 도대체 어떤 기업이냐라는 거죠. 2019년이었습니다. 모회사인 켐트로닉스가 삼성전기 무선충전 사업을 인수하면서 설립이 됐고요. 삼성전자의 1차 협력사로 모바일과 웨어러블 기기 등의 무선 충전 솔루션을 공급하면서 지금 안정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특히 위츠는요, 전장 사업에도 진출해서 차량 탑재용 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고요. 이 전기차 충전 분야까지 이미 사업 영역을 확대시켜 나가고 있죠.
이번에 현대케피코와 EV 완속 충전기 관련해서 공동 개발 그리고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자, 이런 이슈를 안고 있는 신규 상장 종목 주가의 흐름이 과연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내일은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뭔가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는 가능성이 보이는 종목에서는요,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일단 가지고는 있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제가 길잡이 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길잡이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직접 이 분석된 자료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계단식으로 주가가 올라가던 계단식으로 주가가 하락하던 간에 거기에 맞춰서 이 맞춤형 대응과 또 피드백이 가능하니까요. 주저하시거나 망설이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위츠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 번호로 문자로 위츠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시고 편한 마음으로 위츠 정보 무료 010-4984-1710으로 위츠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상장한 위츠란 종목은요, 또 현대케피코와 EV 완속 충전기 공동 개발 또 공급 계약 체결을 맺었습니다. 특히 위츠가 지난 1월에 CES 2024에서 이 KG 이 모빌리티와 공동으로 전기차 EV 무선 충전 기능에 탑재되어 있는 토레스 EVX 선보인 바가 있었죠. 특히 GS 차지비사와 공동으로 이 화재 예방 기능에 탑재되어 있는 유선 전기차 충전기를 개발하고 있었고요. 또 모빌리티 전자 제어 솔루션 전문 기업 현대케피코와 이 EV 완속 충전기 공동 개발을 추진하면서, 그래서 이 계약을 통해서요, 자, 위츠와 또 현대케피코는 전기 충전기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요, 향후의 사업 확장을 위한 기반을 마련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번에 개발하는 제품에는요, 현대케피코가 독자 개발하고 있는 이 PLC 통신 제어 기기가 탑재될 예정이면서요, 개발이 완료되면 향후 내년 2025년도 3월부터 전기차 충전 시장에 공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앞으로 현대차 그룹의 계열사인 현대케피코와 협력을 고무적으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양사 간의 협력을 기반으로 해서 이 전기차 충전 인프라 시장에서의 입지를 충분히 다지면서 향후에 완성도 높은 제품을 이 시장에서 선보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 결과로 앞으로 전기차 인프라 구축에도 충분히 기여할 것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이슈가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는 모르는 시점에서요. 다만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다시 한번 뭔가 기대치를 가지고 가더라도요, 항상 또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또 신규 상장 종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도 많은 정보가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옵니다. 과연 차트 흐름상 내일의 주가 흐름이 당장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중요한 것보다 내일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정보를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 여부인데요. 확실하게 이런 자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위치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번으로 문자로 위츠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 중 요즘에 맥을 못 추고 있지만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정보를 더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을 별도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요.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져가시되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들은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